예, 에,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오늘이 사월 오일 어, 화요일 아침입니다. 예, 현재 시간은 오전 여덟 시 공이 분. 이제 오늘 장이 열리려면 한 시간 정도 남은 시점인데요. 이제 밤새 미증시, 유럽 증시 에, 현황을 보고 또 오늘 우리가 어떻게 대처해야 되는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한 십 분 정도, 길면 한 십오 분 정도 간략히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합니다. 오늘 사월 오일인데 사월 오일은 여러분 식목일인가요? <laughs> 어, 과거에 우리가 칠십 년대 그때 나무를 많이 심었던 기억이 있는데, 에, 요 나무를 심어서 산림을 울창하게 하듯이 주식 투자도 어, 좀 여유 있게 투자하는 이런, 어, 기업이 필요하다 말씀을 드리고요. 자, 오늘 주제는, 어, 미래첨단산업 기본인프라 어, 파이브지. 어, 근래 이제 파이브지가 좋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제 어제 그제는 대체적으로 약간 조정의 모습, 조정 모습이 아주 좋아요. 그리고 파이브지에서는 에이치에프알에 참 상당히 견조한, 아, 뭐 실적이나 전반의 모습들이 좋은 모습을 보이면서 에이치에프알이 가장 지금 치고 나가는 모습이고, 기타 케이엠더블유, 어, 또는 이노와이어리스, 오이솔루션, 뭐 기타 에이스테크, 알에프에이치아이씨 뭐 많은 종목이 있잖아요. 전반의 파이브지 전반 종목이 상당히 안정된 모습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어, 인터넷을 통한 플랫폼 왕국, 어, 뭐 무너지지 않는 아성이죠. 어, 네이버, 카카오. 어, 최근에 좀 주춤거리는데 이런 기업들은 등치가 크니까 좀 여유 있는 관점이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어, 그리고 메타버스로 신성장 동력, 그러니까 인터넷에서 이제는 어, 메타버스, 그래서 메타버스에서 신성장 동력으로 어떤 기업을 봐야 되는지. 예, 그리고 이제 어제 유럽 시장에서는 제가 마감 방송에서도 유럽 시장 보면서 말씀을 드렸는데, 어, 유럽 시장의 모습은, 어, 어제 뭐 그렇게, 예, 강세의 모습은 아니죠. 어, 전반적으로 그냥 한 영 점 오, 어, 요 정도 수준의 상승을 보였는데, 딜리버리 히어로 물류 배달, 어, 딜리버리 히어로는, 어, 어제 십 퍼센트가 넘는, 어, 이런 급등의 모습을 보였어요. 그리고 이제 프로서스 역시 이제 전자결제라든지, 아, 배달 관련 이런 부분을 동시에 겸하고 있는데, 에, 요 기업도 어제, 에, 유럽 증시에서, 어, 강세의 모습을 보여줬다, 이렇게 일단 말씀을 드립니다.
어, 그리고 여전히 뭐 러시아 우크라이나 문제로 인해서 지정학 리스크가 아, 부각이 되면서 원자재 에, 또는 식량안보, 뭐 비료라든지 음식료라든지 이런 것들이 계속 부각이 되는 시점이다 말씀을 드리고요. 자, 우리 시장의 모습 봅니다. 종합지수 어제 우리 시장 견조한 모습, 그리고 코스닥 시장 역시 예, 안정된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어, 밤새 해외 시장 동향을 보면은 아, 독일의 닥스 지수, 딜리버리 히어로가 독일 시장에 예, 상장되어 있는 기업인데 독일 시장은 어제 영 점 오, 어, 근데 딜리버리 히어로는 십 퍼센트 올랐어요. 굉장히 예, 급등의 모습을 보였다, 이렇게 볼 수 있고, 또 유럽에서는 이제 딜리버리 히어로, 프로서스, 그리고 잘란도 어, 이런 회사들이 이제 예, 급등의 모습으로 일단 아, 마감이 됐다, 이렇게 일단 보시면 되겠고요. 어, 그리고 미국의 삼 대 지수 다우 지수 어, 견조하죠. 어, 영 점 삼, 아, 나스닥 일 점 구. 나스닥 뭐 기술주 위주의 성장주니까 어, 어제 기술주들, 어, 애플이나 마이크로소프트 뭐 이런 것들이 아주 급등의 모습이 전개됐다. 어, 에스앤피 오백도 견조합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무난한 시장 흐름을 보여줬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어, 그리고 이제 에, 미증시 상승률을 보면은요, 어, 어제는 이제 다우존스 삼십 종목에서 열아홉 개 기업이 떴고 열한 개 기업이 하락했습니다. 이제 하락한 기업은 이제 보험주가 이제 최근에 가장 상승을 많이 했잖아요. 어, 보험주의 에, 요, 어, 트래블러스, 트래블러스가 이제 일 점 팔오, 어, 뭐 조정받아 많이 올랐으니까 이제 보험주가 약간 완급 조절의 모습을 보이고, 빅테크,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어, 이런 것들이 견조한, 아, 흐름으로 마무리가 됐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뭐 차트는 조금 이따 간단히 보도록 하고, 나스닥 백 종목에서는 어, 팔십 개 기업이 올랐어요. 어, 근데 이제 여기에는 핀듀오, 핀듀오, 어, 전자상거래죠. 중국 기업, 바이두 중국 기업이죠. 어, 징동닷컴 중국 기업. 그래서 어, 중국의 포탈이라든지 예, 전자상거래 이런 기업들이 이제 급등의 모습, 핀듀오가 차트가 이제 핀듀오 바닥권에서 이제 반전의 모습, 어, 전개되는 이런 모습이고요. 어, 그리고 이제 에, 징동닷컴, 또 테슬라, 테슬라 전기차, 어, 테슬라 전기차가 아주 뭐 힘있게 올라갑니다. 예, 상당히 고공행진의 모습을 지금 보여줍니다. 그래서 이제 최근에 우리 시장에서도 에코프로, 에코프로 비엠, 에, 그리고 이제 뭐 대주전자, 천보, 엔캠, 에, 그리고 저기 막 니켈값 급등에 따라서 이제 에, 상당히 고전을 보였지 못했던 포스코 케미칼 바닥에서 반전이 전개되고, 그래서 전기차 전반은 어, 일단 단기적으로는 좀 더 오르지만 약간 좀 쉬어야 되는 국면이 아니겠나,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제 예, 그런 아, 종목군들이 이제 급등의 모습을 보였다, 아, 이렇게 볼 수 있고, 아마존의 주가가 아, 지금 이 중국의 포탈이나 아, 이런 전자상거래는 많이 떴는데, 예, 아마존, 음, 아마존도, 아마존도 이제 뭐 견조하죠. 어, 그러니까 요런 모습을 보면서 어, 우리가 네이버나 카카오를 소홀히 할 이유가 없다. 이미 이제 글로벌 포탈 업체들, 전자상거래, 이런 기업들이 바닥은 다 이미 일찌감치 확인했고요. 어, 점진적 반전의 모습이 전개되고 있다. 이렇게 일단 보시면 되고요. 자, 에스앤피 오백 기업 봅니다. 에스앤피 오백 기업 보면은 트위터, 어, 애쉬, 애쉬는 이제 소매, 예, 유통, 아, 테슬라, 아, 이런 것들이 이제 많이 뜨는 모습이고, 이제, 어, 레저, 어, 시저스 엔터, 어, 요런 것들이 좀 뜨고요. 그리고 인페이즈 에너지, 최근에 우리 시장에서 친환경 에너지 관련주들이 조정을 받는데, 요 이제 태양광, 태양 관련 신재생 에너지, 인페이즈 에너지가 지금 계속 올라갑니다. 그래서 신재생 에너지 관련 기업은 뭐 말이 필요 없어요. 중기적인 시각에서 조정받을 때마다 물량을 확보해도 좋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어, 그리고 쭉 뭐 솔라엣지 테크놀로지, 이것도 역시 에, 재생이죠. 솔라엣지 테크놀로지, 요거는 차트가 지원이 안 되네요. 자, 아무튼 그래서 시장 전반은 어, 긍정적으로 어, 지금 전개되고 있다. 그러니까 러시아 우크라이나 문제로 원자재 물 지정학적 리스크 부과, 어, 그리고 어, 인플레이션 우려에 따른 어, 긴축 강도, 어, 이런 것들이 이제 시장의 대표적인 우리가 불안 요인인데, 예, 주가는 이런 걸 선반영하죠. 어, 그래서 일월에 우리 시장이 아주 초토화됐다가, 아, 지금은 대래 전쟁 와중에 주가는 우상향의 모습을 보이고요. 그렇지만 러시아 우크라이나 문제는 장기전으로 지금 전개되는 모습이니까 아무래도 이제 러시아에 대한 제재, 민간인 학살이라든지 여러 가지 이런 부분이 뉴스화되면서 러시아 제재, 또 어, secondary 제재, 러시아와 교역하는 나라들에 대한 제재, 이런 부분은 앞으로도 계속 나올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제 러시아 관련해서는 대표적으로 이제 원자재, 우크라이나 관련해서는 식량, 어, 원자재 하면은 뭐 유가 관련, 아, 또는 이제 식량에서는 이제 비료, 어, 음식료 이런 것들이 이제 시장의 관심 사안이다 말씀을 드리고요. 자, 이제 종목군으로 한번 들어가서 한번 간단히 봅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 시장에서 관심 있게 봐야 된 종목, 이제 고루하지만 아, 이 네이버라든지 이런 주식은 지금 바닥에서 조금 들어올리고 지금 뜸들이고 있어요. 매력적이다. 카카오. 어, 누가 뭐래도 어, 카카오. 물론 이제 카카오도 지금 한 어, 바닥에서 한 이십오 퍼센트? 어, 뭐 이 정도 지금 거의 뭐 삼십 퍼센트 수준 최바닥에서는 이제 들어올린 모습인데, 에, 그래도 이제 카카오도 지금 최근에 조정 한 열흘간 받으면서 어, 견조한 요런 모습을 보여서 이제 등치 큰 회사는 요런 종목군들을 우리가 관심 있게 봐야 된다 말씀을 드리고, 자, 파이브지에서는 어, 파이브지 전반입니다. 어, 통신 관련 전반, 에이치에프알의 고공행진, 에, 그러나 케이엠의, 케이엠더블유의 바닥권, 오이솔루션 역시 바닥권, 어, 뭐 다날이라든지, 아, 예, 예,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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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날은 이제 전자결제죠. 그래서 요 파이브지 전반의 종목군들이 뭐 지난번에는 이제 이노와이를 갖다가 헤드 타이틀로 했는데 뭐 조정 좋아요. 또 알에프에이치아이씨, 알에프에이치아이씨 요 파이브지 관련 종목군들은 조금 여유 있게 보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어, 그리고 이제 또 다른 성장 동력, 뭐 전기차 우리가 워낙에 뻔, 뻔히 아는 거니까 근데 너무 많이 떴죠. 어, 더 뜬다, 더 뜬다 하더라도 단기적으로는 지금 들어가는 것은 아니고 조정 받을 때 그때 이제 관심을 가져야 되고요. 어, 그리고 이제 메타버스, 어, 메타버스에서는 이제 어제 엔피가 고개를 조금 들었어요. 엔피. 이 엔피가 이제 고개를 조금 드는 모습, 엔피. 그래서 이제 엔피가 이제 다른 것에 비해서는 메타버스에서는 최근 저점에서 제법 올라간 모습. 그리고 엔피라든지, 그럼 또 엔피의 대주주, 어, 시각 특수효과에서 위지윅, 예, 엔피의 지분 한 거의 한 삼십칠, 팔 퍼센트? 근데 얘는 조정받았죠. 그리고 위지, 또 시각 특수효과 관련해서 이제 자이언트 스텝. 예, 그러면, 어, 요 자이언트 스텝이 지금 가장 저점에 있어요. 그러면은 우리가 주가가 뜨면은 전기차도 불과 한 보름 전에는 저 바닥에 있을 때는 아무도 쳐다보지 않다가 지금부터 전기차, 전기차 하잖아요. 메타버스도 마찬가지예요. 어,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로 지금 요 자리에서는 관심이 지극히 필요하다 말씀을 드리고, 그리고 어제 이제 유럽 시장에서 이제 딜리버리 히어로, 프로서스, 어, 이런 것들이 이제 급등의 모습을 보였잖아요. 어, 그러면 이제 물류 관련, 제가 이제 어, 어제 아침에도 말했죠. 이제 딜리버리의 최근 주가 흐름이 상당히 매력적이다. 예, 동방 또는 케이씨티씨, 예, 어제도 말했고, 어, 지금도 오늘도 계속 그 관심이 필요하고, 어, 그리고 한솔 로지스틱, 어, 저기 막 <clears throat> 요, 요 기업은 왜 이렇게 이름이 기억이 잘 안 나는지 모르겠어요.
한, 한솔 로지 맞는데? 한, 한솔, 한솔 로, 아, 영문이구나. 한솔 로, 로지스틱. 요, 요 한솔 로지스틱는 어제도 아주 좋은 모습을 보였어요. 그리고 또는 뭐, 뭐, 또 뭐, 어, 한이익스프레스인가요? 한이익스프레스? 뭐 이런 거 다 물류 관련이죠. 그래서 이런 이제 물류 관련, 어, 뭐 대한통운이라든지 뭐 이렇게. 그래서 이런 기업들이 이제 단기적으로 어, 급등이 전개될 소지가 많고, 러시아 관련해서는 뭐 지금 식량하고 원자재니까 철강이라든지, 예, 또는 식량의 이제 비료 관련주들, 어, 뭐 남해약, 조비, 효성, 오엠비 이런 것들이 또 반전이 전개될 시점이 됐어요. 그래서 지금 시장은 종합적으로 결론을 드리면 우왕좌왕하면 안 돼요. 그 시장 크게 나빠지지 않아요. 어, 만약에 그렇다 하더라도 지수는 어느 날 갑자기 뭐, 뭐 이상한 악재가 나오면서 확 밀리게, 밀릴 수도 있는데, 그런 모습이 나와도 역시 마찬가지로 그 다음에는 반전이 전개될 거예요. 이미 우리가 악재가 시장에 다 녹아들은 겁니다. 너 누구나 다 아는 상황이잖아요. 주식시장이 가장 불안한 것은 불확실성이에요. 근데 우리가 긴축에 대한 것도 다 알죠. 인플레이션 고공행진도 다 알죠. 전쟁도 지금 어떻게 시나리오가 전개되는지 다 알고 있잖아요. 어, 그래서 시장에 대해서는 위축될 필요가 없고, 이럴 때 잘 움직이지 않고 앞으로 성장성이 좋은 그런 산업에 있는 기업을 중기적으로 어, 물량을 조정받을 때마다 매집을 하는 이런 시점이고, 그리고 시장이 지금 불확실성, 지금 이 각종 악재가 산재한 가운데 개별의 변동은 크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물류라든지 음식료라든지 뭐 로봇이라든지 뭐 기타 뭐 메타버스라든지 이런 것들을 적절히 우리가 완급 조절을 잘하면서 투자하면 될 것이다 말씀을 드리고요. 제가 이제 오늘은 오후에 <clears throat> 여의도에서 또 후배들하고 이제 그 정보회의 이런 모임이 있어서 어, 오늘 아마 밤방송은 어, 진행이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아무튼 어, 요 내용을 아, 제, 지금 말씀드린 내용을 잘 참조하셔서 어, 오늘 화요일장 식목일 어, 나무를 심어서 나중에 어? 우리가 자원으로 고목이 됐을 때 자원으로 활용하듯 여러분들도 중기적인 종목을 어떤 것으로 포커스를 잡을 것인지, 제가 중소형 중기 종목으로는 아, 더존, 카페, 예, 비즈니스온 뭐 이런 세 종목 이렇게 말씀을 드렸잖아요. 아, 그런 것들을 잘 활용해서 좋은 투자하시기 바라고요. 아, 화요일 날 아침 방송은 이 정도로 마무리 짓습니다. 자, 오늘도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